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피하기 구십구 단 빨간색 총알들을 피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가봅시다. 조작키, 어, 위아래, 어, 양옆에 방향키죠. 현재 당신의 레벨 일. 어? 레벨 수동 조정은 예, 여기서 클릭하면 조정됩니다. 어. 자, 시작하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오케이, let's go! 레벨 일! 이게 피하기 구십구 단이니까 레벨이 구십구까지 있다는 거겠지? 아, 이거 약간 그거랑 비슷하네요. 그 예전에 제가 플레이했던 그 뭐냐, 그 곰플레이어 안에 있었던 그 닷지란 게임하고 똑같네. 어, 느낌이 비슷하네. 레벨 이. 야, 레벨 일보다 레벨 이가 이렇게 쉬워질 수가 있나? 야, 그건 그렇고 왜 이렇게 총알들이 이쁘게 날라오냐? 되게 평화롭다. <laughs> 레벨 삼. 와! 갑자기 그 평화가 깨지기 시작했다. 워메 워메 워메. 야, 여유롭게 즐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스펙타클하게 돼버리냐? 어이? 워메 워. 하지만 예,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지금은. 자, 레벨 사. 이번엔 뭘까? 저기요, 겨울 지났어요. 왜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총알 눈이 머리에 내리면. 오케이. 레벨 오. 오. 하지만 예, 요거도 그냥 오는 것만 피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그냥 오는 것만 피해요. 이렇게. 어, 별거 없습니다. 그렇게 긴장감 있진 않네요 지금은. 레벨 육. 뭐야, 똑같은 패턴인데? 근데 총알이 더 많아졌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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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난 절대 호들갑을 떨지 않아. 여유를 갖고 한단 말이야. Inner peace. 쿵푸 팬더에서도 얘기했었지. Inner peace. 마음의 평화. 아, 뭐야, 왜 똑같은 패턴이 세 번씩이나 나와? 와, 와우. 하, 난 절대 호들갑을 떨지 않는다고. 이 멍청한 총알놈의 새끼놈의 새끼들. 어? 그치. 아, 오케이, 다음 패턴 가져와라. 혹시 네 번, 아, 아니네요. 오.
뭐 폭죽처럼 터진다. 네, 영롱하게 날라오네 뭔가. 하지만 예, 어렵진 않아요. 레벨 구. 아, 뭐야, 왜 또 똑같은 패턴이야? 이게 몇 번 똑같은 패턴 하고 넘어가는 건가? 아까 전에도 그랬었었는데. 아우, 눈 아파. 어우, 큰 게, 큰 거 피하기가 오히려 더 쉬워요. 작은 거 피하는 게 눈이 아파. 어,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시력이 안 좋아졌나? 내가 언제부터 내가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어? 나 원래 안 이랬는데? 허허, 이것이 바로 세월의 무게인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가볍게 스리슬쩍 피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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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 아까는 무슨 점박이랑 점이랑 아까 뭐 과일 씨앗만한 게 날라오더니 이번에 뭐 거봉 같은 게 날라와. 아, 갑자기 갑자기 포도 먹고 싶다. 아씨, 거봉 얘기하니까 포도 먹고 싶다. 아, 레벨 십이. 야야야야, 거봉들이 더 많아졌는데요? 야, 이 정도면 거의 포도송이잖아. 아, 포도송이래. 거봉송이잖아. 어, 야, 올라가야 해. 올라가야 해. 어, 여기 길이 있다. 길이 있다. 길이 있다. 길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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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해. 올라가야 해. 오, 오. 아예 절대 호들갑 떨지 않습니다. Inner peace. 아, 요거도 패턴 세 번씩이나 나오네. 이게 제가 보니까 패턴 똑같은 거 세 번씩 다 하나봐요. 그리고 다른 패턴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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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Inner peace. 아, 저기요. 총알눈이 또 왜 내리냐고요. 총알눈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되게 이쁘게 내린다. 레벨 십오. 야, 이번에는 밑에서야? 총알 눈이 올라간다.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오케이. 별거 없죠? 아이고야. 총알비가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그렇게 긴장감은 없네요. 예. 레벨 십칠. 아, 맞네. 똑같은 패턴이 세 번 정도 나온 다음에 다음 패턴이 나오네요. 뭐 폭죽처럼 터진다 이거도. 뭐지?
<laughs> 야, 되게 이쁘다. <laughs> 총알 날라온 게 되게 모양을 갖추면서 날라온다. 오케이. 자, 여기서 마음의 평화를, Inner Peace를 찾읍시다. 레벨 십구. 아이고. <laughs> 다음 패턴에선 좀 어려운 게 나올라나? 아이고, 너무 쉽잖아 이거. 어이? 와, 허샤하야! 갑자기 어려워진다고? 야야야야야야. 갑자기 어려워지면, 아, 괜찮아. 이 정도면 피할 수 있어요. 예. 자, 레벨 이십일. 원매! 하지만 괜찮아. 그렇게 나한테 위협적으로 다가오진 않았어. 이야. 우! 우후후후후! 절대 호들갑을 떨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높인 거는 기분이 좋아서예요. 아유, 기분 좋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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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방금 이상한 소리 낸 것 같은데? 아예 기분 탓일 거야. 아니지. 에이. 내가 그 예전에 다찌 게임을 몇 번 해가지고 이런 패턴의 게임은 잘 알아요. 가만히 있다가 그냥 올 때 피하면 돼. 자, 다음 레벨 가져와라. 이십삼. 야예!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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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절대 호들갑 떨지 않습니다! 아, 아, 호들갑 떨지 않아요. 아, 내가 이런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호들갑 떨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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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호들, 호들갑 떨었냐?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응, 알았다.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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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아, 씨. 내가 레벨 이십사에서 죽은 거야? 그럼 여기서 다시 스타트하면 레벨 일부터 하나, 이십사부터 하나? 한번 해봐야겠다. 아, 레벨 이십사부터 되네요. 아, 이 게임이 개념 세이브가 돼있네. 음, 네, 피하기 구십구 단 재밌었네요. 다음에는 그 구십구 단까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